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보면쓸데있는리뷰, 알쓸리뷰의 김두벅입니다. 지금 여기는 제주공항입니다. 오늘 제주공항에 왜 왔냐? 국내에서 가장 긴 노선, 바로 제주 양양 노선을 타고 출장을 가기 위해서입니다. 저 뒤쪽 편에서 이제 제가 양양 가는 비행기를 탈 예정이에요. 오늘 강원도를 간다고 해가지고 옷을 보시면은 두꺼운 옷. 제주도에서는 제가 몇 년 동안 꺼내 입지 않은 옷인데요. 와, 진짜 이 옷을 입을 줄이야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강원도가 엄청 춥다고 하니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고 가야 되겠죠. 공항은 지금 너무 더워요. 이 플라이 강원, 원래는 플라이 양양으로 시작을 했다고 하는데요. 플라이 강원이 1, 2회 제주에서 양양을 왔다 갔다 하는 비행기예요. 10시 35분 양양 492 502. 좀 이따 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쪽에 플라이강원 비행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 바람 진짜 많이 분다. 네, 저 비행기에 탑승을 했습니다. 예, 플라이강원은 B737 800 무인기를 이용하는데요. 비행기가 새 비행기 느낌은 아니에요. 비행기가 출발하기 전에 좀 비행기 분위기를 보고 있습니다. 자리는 좀 그래 넓어요. 이렇게 아침에는 눈이 엄청나게 왔는데 지금 하늘이 좀 맑아지네요. 하늘에서 보는 눈 내리는 풍경 기대를 했었는데 나중에 밖에서 다시 볼게요. 네, 지금 비행기가 이렇게 해서 강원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름 위로 올라오니까 밝아요, 여기는.
바깥 풍경을 살짝 보시고 오실게요.
조슈하는 기장입니다. 현재 자국은 제주공항가요. 고도 8,300m, 시속 약 800km로 있습니다.
지금 기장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습니다.
목적지 양양공항까지는 이륙 약 1시간이 소요되어 12시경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현재 기상예보에 의하면 12시간
12시경에 도착을 한다고 하네요. 아까 제가 그 비행기 이륙 시간을 보니까 사진 찍어 보니까
비오는 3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나마 저희 플라이강원 비행기 편안하시기 바랍니다.
50분, 10시 50분에 이륙을 했고요.
감사합니다.
1시간 10분 도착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드디어 경유하기 시작합니다. 이 강원도는 진짜 날씨가 맑아요. 그렇죠? 저 멀리 보이시는 새는 비행기 날개고 비행기 날개가
제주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등받이와 테이블을 제자리로 해주십시오. 또한 창문 덮개는 열어주시고 꺼내놓은 짐들은 좌석 밑이나 선반 쪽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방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양양공항에 도착한다는 방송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방금 양양공항에 무사히 착륙을 했습니다. 공항이 꽤 큰 것 같은데 좀 허전해요. 지금 양양공항의 풍경을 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경비행기도 꽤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큰 비행기는 한 대밖에 안 보입니다. 저희 비행기와 저쪽 안쪽에 좀 안에 있는 비행기 딱 두 대네요. 아무튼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와보는 양양공항입니다. 강원도로 비행기 타고 오는 것도 처음이고요. 예, 양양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 제주에서 강원도 올 때 이 양양편, 하루에 두 대 있는 양양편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전에 한 대, 오후에 한 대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한 대, 저녁 때 한 대. 아무튼 이렇게 나중에 강원도 여행 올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김포에서 강원도까지 또 넘어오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이나 차량, 기름값 등등 많이 들 텐데 이 비행기로 바로 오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제주에서 강원도까지 플라이강원을 타고 온 알쓸리뷰의 김두혁이었습니다.